오늘은 염해일 교장의 80년 추억 여행 세 번째로 문경서중학교, 선산여자고등학교, 구미시 진평중학교로 추억 여행을 하는 2024년 8월 23일 금요일이다. 진평중학교를 추억 여행하고 자가용에 올라 우리 집을 검색하여 넓은 국도를 달려가면서 진평중학교 근무할 때 추억을 회상하여 본다. 교감 승진을 하기 위하여 경상고등학교 5년 만기를 채우지 않고 승진에 꼭 필요한 백지 점수를 받기 위하여 문경으로 내신을 내었다. 대구 가까이 금호여고와 경상고등학교에 근무하여 이동 점수가 낮아 예천 감천고등학교로 이동이 되었다. 감천고등학교 1년 근무한 후 문경으로 내신을 내어 문경으로 들어가면서 백제학교인 문경서중학교로 바로 들어갔다. 문경서중학교에서 백제학교 만기인 3년을 근무한 후 선산여자고등학교로 이동하였다. 선산여자고등학교에 들어가면서 교무부장을 맡아 5년 근무하면서 승진 점수를 모두 모아 교감 승진 대상자로 지명받고 교감 자격 연수를 받았다. 선산여고에 1년 유예한 후 선산여고 근무 6년 만에 의성다인종합고등학교 교감으로 승진 이동하였다. 의성다인종합고등학교에 1년 근무한 후 구미시 진평중학교로 교감으로 이동하였다. 구미시 진평중학교로 이동하니 경북교육감만 상대하는 경북전교조 회장이 근무하고 있었다. 그래서 내가 진평중학교로 이동하면서 경북전교조 회장을 학생부장으로 앉혔다. 경북전교조 회장이 학생부장이 되니 아침 일찍 출근하여 학생들을 열심히 지도하고 학교 일에 적극적이었다. 전교조 처음 시작한 사람들은 나중에 전교조에 들어간 사람들과는 달랐다. 나중에 전교조에 들어간 사람들은 전교조 그늘에서 자기들이 편안하게 근무하려고 하였다. 그래서 교장 교감이 추진하고자 하는 학교 경영에 비협조적이었다. 나는 교사 시절부터 학생들의 독서 교육과 글쓰기 지도를 많이 하였다. 선산여고 근무할 때는 교감으로 승진하는 데 필요한 연구 점수를 받기 위하여 현장교육 연구대회, 민주시민교육 실천사례, 경북교원 예능 실기대회 산문 2회, 특별연구교사 실적 결과 3회, 수업선도교사 심사결과, 현장교육 연구대회 주제가 학생들의 독서 지도와 글쓰기 지도를 주제로 연구하여 대회에 나가 1등급과 2등급을 받아 연구 점수 만점을 만들었다. 교감으로 승진한 후 진평중학교에서 학생들의 독서 지도와 글쓰기 지도를 계획하고 실천하려고 하니 전교조가 많아서 어려움이 많았다.
그래서 내가 직접 방과 후에 학생들에게 독서 지도와 글쓰기 지도하였다. 독서 지도와 글쓰기 지도한 결과물로 해마다 연말에 진평골이라는 문예지를 만들어 학생들에게 한 권씩 나누어 주어 학생들에게 독서의욕과 글쓰기를 분위기를 조성하였다. 그런데 내가 진평중학교에 3년 차 되던 해에 진평골을 만들어 학생들에게 한 권씩 나누어 주고 나니 전교조 운동하다가 퇴출당하였다가 복직한 전교조 선생님이 나에게 와서 교감 선생님, 내년부터 진평골을 만들지 맙시다라고 하였다. 왜 그러냐고 물어보았다. 학생들이 진평골을 모두 교실에 버리고 갔습니다라고 하였다. 그래서 각 교실에 돌아다녀 보았다. 전교조 선생님이 담임하는 반에는 학생들이 진평골을 모두 버리고 갔다. 진평중학교 교감 근무 3년째 되던 해에 교장 승진 대상자로 지명을 받았다. 교사에서 교감으로 승진하는 데는 경쟁률이 치열하지만 교감에서 교장으로 승진하는 데는 교장 한 사람 퇴직해 나가면 몇 명 되지 않는 교감에서 교장으로 승진하기 때문에 교감으로 승진하고 4년 만에 교장 승진 대사로 지명을 받았다. 교장 승진자로 지명을 받고 경산장산중학교 교감으로 이동하였다. 내가 경산장산중학교로 이동한 후에는 내가 3년간 역점을 두고 추진하였던 진평골이 발간되지 못하였다는 이야기를 전해들었다는 생각을 하면서 차창 밖을 내다보았다. 자가용이 긴 터널 속을 달리고 있다. 몇 개의 긴 터널을 통과한 후 왕복 4차선 국도에서 왕복 2차선 좁은 길로 빠져나와 다부동 IC를 향해 한참을 달려가니 다부동 IC가 나온다. 다부동 IC로 들어가 다부동 터널을 통과하여 동명휴게소로 들어간다. 동명휴게소에서 화장실을 이용하고 동명동화 IC를 나갈 때 통행료를 내야 한다. 주머니에 지갑이 없다. 그래서 지갑을 찾으니 자가용 뒷좌석에 있다. 지갑을 주머니에 넣은 후 동명휴게소를 나와 다시 중앙고속도로 달려간다. 조금 달려가니 동명동화 IC가 나온다. 동명동화 IC에서 빠져나와 칠곡 경대병원에서 구구터널을 향해 달려간다. 구구터널을 통과하여 신천동로로 들어간다. 신천동로는 신호등 때문에 차가 빨리 달리지 못한다. 동인교에서 유턴하여 청구고등학교로 올라가 MBC 네거리를 지나 동대구 LPG를 넘어가 우리 집에 도착하니 오후 8시다. 저녁을 먹고 저녁에 마실 물인 꿀에 절인 생강과 홍차가 들어간 물을 만들어 보온물통에 담아놓고 꿈속으로 들어간다.